스마트 제조에 대해서는 작업자, 설비, 소재에 대한 부분들을 환경 요소와 결합을 시켜서 디지털화 시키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 소프트웨어의 본연의 기능은 캐드에서 만들어진 데이터를 활용해서 가공 toolpath를 만들어서 정확한 금형 혹은 정확한 부품을 만들어내는 소프트웨어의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다양한 가공 프로세스의 표준화 그리고 자동화를 지원하는 응용 소프트웨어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요. 설계 그리고 해석 솔루션과의 기능 연계를 통해서 생산성을 어떻게 향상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초점이 맞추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신 여러 가지 IT 시스템들이 있으실 겁니다. 앞단에서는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쇼핑몰 같은 실제 제품을 판매하실 수 있는 시스템들이 있으실 거고요. 내부적으로는 기업 정보 포탈인 이아이피, 그룹웨어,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인 ERP, 원격 감시 제어 솔루션인 에이치엠아이 스카다 솔루션, 설계를 지원하는 캐드 솔루션, 가공을 지원하는 캠 솔루션, 해석을 지원하는 CAE 솔루션, 제조 현장을 지원하는 제조관리 시스템인 엠이에스, 제품의 개발이나 혹은 수명 주기를 관리하는 피디엠 혹은 PLM 같은 시스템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후단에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파트너들의 부품들을 관리할 수 있는 공급망 관리 시스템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기업 시스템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연계가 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어떻게 통합하고 자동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요. IoT 기반의 모니터링할 수 있는 솔루션이 기업의 생산성 향상을 위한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어드밴티지 그룹이라는 곳에서 매년 캐드 트렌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글로벌하게 사용자들 대상으로 survey를 합니다. Importance ranking이라고 해서 사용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키워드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는 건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이 년 동안 일 위를 랭킹하는 건 쓰리디 모델링이에요. 그만큼 제조 분야에서는 쓰리디 캐드가 중요한 제품으로 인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투디 드래프팅 되겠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되면서 삼 위로 쓰리디 쪽으로 사용자들이 많이 옮겨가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한 가지 특이점은 클라우드 베이스 캐드라는 것이 이천십칠 년에는 십삼 위에 있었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클라우드 쪽으로 가고 있는 게 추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갈수록 중요도가 높은 거고, 세로축은 올라갈수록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세 개의 키워드가 리딩 그룹으로 나왔습니다. 쓰리디 모델링, 투디 드래프팅, 클라우드 베이스 캐드. 쓰리디 모델링과 투디 드래프팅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로 그 경향을 분류할 수가 있겠는데, 하나는 비용적인 측면이고 하나는 기술적인 측면인 것 같습니다. 비용적인 측면이라고 하는 거는 구독형과 영구 버전으로 나뉘어지는데, 고객들이 제품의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 같고, 기술적으로 보면 디지털 트윈이나 브이알이나 에이알 등에 맞는 쓰리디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쉽게 생성하고 대용량의 데이터를 얼마나 가볍게 또 편리하게 공유하고 활용할 것이냐, 이 부분에 집중을 해서 계속 기술이 발전되어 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 사용자분들도 이런 쪽에 집중을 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